우선 지저스타임즈 오늘 신년 예배 드리고 나서 지금 두 번째인데요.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이사장님을 추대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분들이 자꾸 우리 지저스 타임즈를 이끌어 나가셔야 되는데 이게 올해 26년 이 한 해 동안에 정말 놀라운 지저스 타임즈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좋으신 분들이 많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실무를 담당할 사람으로서 정말 이사장님 오시면 제가 옆에서 보필하면서 정말 우리 지저스 타임즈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계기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수원 살았는데도 부산에서 올라오려니까 교통편이 상당히 좀 복잡하네요. 신년 할애 축하드리고요. 들어오면서 교회 이름을 보니까 정말 이름을 잘 지으셨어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꿈이 없었는데 2002년 월드컵 하면서 꿈이 생겼는데 그 다음 꿈이 없더라고요. 꿈 너머 꿈이라는 그 내용이 굉장히 비전적이고 미래지향적인데 정말 교회 이름이 멋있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의 상황은 굉장히 좀 복잡하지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강대국의 이권 개입으로 인해 가지고 자국주의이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고향인 부산에 내려갔는데 수도권하고는 너무 이제 그 사람들의 마인드도 틀리고 정보가 너무 어두워요. 그리고 지금 기독교 서점에 가보면은 지면 신문들이 부산에도 제가 2020년에 내려갈 때만 해도 한 세 종류 정도 있었는데 오래 가니까 없더라고요. 이제 그만큼 이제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지저스 타임스가 시대를 앞서가는 그런 신문으로 지방 곳곳에도 이 영적인 소식들이 정말 정확하게 좀 전달될 것 같아요.
부산 같은 경우는 너무 극우 세력들이 많아서 저도 우파지만은 좀 그렇습니다. 너무 지나치다 보면은 지금 뭐 정책적으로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 믿으면서 위의 것을 소망하면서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 했는데도 목회자부터 그런 분들이 너무 많고 뭐 신년부터 복잡합니다. 어쨌든 올 한 해가 더욱 도약하며 이 교회의 이름처럼 꿈 넘어 꿈을 향해서 천국을 침노하는 승리자로 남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정기남 목사님으로부터 연락을 받고 흔쾌히 승낙한 이유가 우리 김원수 목사님 이사장님이 서울에서 제가 대학을 다닐 때 우리 김원수 목사님 74학번인가요? 예, 74학번, 제가 79학번입니다. 선배님이시고 또 우리 총재로 취임하시는 우리 박종서 목사님은 제가 군대 갔다 와서 다시 대전에서 신학을 할 때 또 선배님이시고 우리 박종서 목사님 60년대에 아마 신학교를 하신 걸로 알고 있고 저는 이제 84학번 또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의 대학 선배님이셔가지고 제가 승낙을 했고 저도 이제 79년도부터 목회했으니까요. 참 오래됐죠. 그리고 작년에 대전 정금 그리스도교에서 오셔서 같이 하셨잖아요. 그때는 제가 총장이었는데 제가 총장 4선을 하고 물러났습니다. 지금 아마 이 지면을 받으신 분들 계셔서 지면의 내용대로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저스 타임즈와 한국 기독교 언론부흥사협의회 이사장님, 총재님, 이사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인사를 드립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해의 첫걸음을 이렇게 감사와 예배로 시작하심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 특별히 김원수 목사님을 신문방송 제7대 이사장으로 박종서 목사님을 언부연 제4대 총재로 추대하고 취임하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김원수 목사님께서 26년도 아마 광고난 중간쯤에 보시면 이사회뿐만 아니라 부흥회, 또 제주도 집회, 또 해외까지 청도, 중국 청도까지 가겠다라고 포부 아마 지저스 타임 중에 아마 최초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는 이사님들, 회원님들 여러분들에게는 김원수 목사님을 통해서 그동안 꿈틀였던 개구리가 아니라 이제는 여러분들의 꿈을 펼쳐나갈 수 있는 꿈 넘어 꿈교회처럼 그런 언부연이 되었으면 하겠고요. 지저스 타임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언론은 시대의 거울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너무 가짜뉴스들이 많은데 지저스 타임즈만큼은 진실을 전하고 또 다수의 목소리가 아닌 소수의 목회 중소 교단의 목소리를 들으셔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목소리를 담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지저스 타임즈는 한국교회 언론사 부흥협의회와 위해 성령의 지혜와 담대함을 더하여 주셔서 모든 이사님들과 사역자들의 헌신 위에 하늘의 위로와 새 힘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사역이 한국교회를 살리고 다음 세대의 믿음의 유산으로 남는 거룩한 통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이 사역의 일 하나님이 친히 이루어 주실 줄 믿으며 지저스 타임즈와 언부연의 앞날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저도 얼떨결에 이렇게 격려사를 하게 돼서 참, 우리 정계남 목사님은 제가 30대 초반에 만나가지고 벌써 한 20년 세월을 이렇게 알고 지내게 되었었습니다. 지저스타임즈에서 나름대로 또 <laughs> 한때는 여러 가지 일도 같이 하면서 함께 했었는데요. 지저스타임즈, 그야말로 복음을 전하는 매체 아니겠습니까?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그리고 또 복음이라는 것은 이제 나도 천국에 갈 수 있게 됐다. 그리고 또 당신도 천국에 갈 수 있게 됐다. 이 좋은 소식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좋은 소식을 역사적으로 보면 항상 전할 때 행복하게 전하지 않았어요. 이 복음을 전하다 보면 두들겨 맞고 감옥 가고 심지어 죽기도 하고, 그것이 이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의 어떤 운명과 같은 거였었죠. 지금 지저스타임즈의 우리 정계남 목사님의 뒷면에 제가 잠깐 보니까 많은 힘듦과 어려움이 있었더라고요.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복음을 전한다는 것, 그 소식을 세상에 알린다는 것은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 정말 20년 넘는 세월 동안 이것을 위해서 정말 고생하셨는데, 위로와 그리고 격려를 드립니다. 하여튼 그때보다도 좀 희끗희끗한 머리도 많이 <laughs> 되셨고 하는데 앞으로 이 소식, 정말 이 좋은 소식 전하는 일을 정말 주님 앞에 가시는 그날까지 힘차게 힘차게 더 힘차게 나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격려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원수 목사님 이사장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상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물건을 살라 그러면은 값을 줘야 돼요. 값을. 목회자의 값을 감당해야 됩니다. 종교는 어느 시대나 그 시대의 정신사를 이끌어 나가야 돼요. 생명길로 이끌어 나가야 되고 인류 평화에 이바지해야 됩니다. 악기가 악기 소리를 내지 않을 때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한국교회가 지금 소리를 내지 않고 있어요. 일부분은 소리를 내지만은 침묵하고 있어요. 침묵은 악에 동조하는 것 같습니다. 악에 동조하면 어떻게 되느냐? 1차 대전 때 3,700만 명 죽었어요. 2차 대전 때는 5,500만 명 죽었어요. 1, 2차 합치면 1억 명가량 죽었습니다. 그때 성직자들은 뭐 했냐 이 말이야. 뭐 했어? 왕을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선지자들이 선지서를 읽어보세요. 그들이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가르쳤는가. 쭉정이가 되지 말고 알곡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상 주시고 복 주신 하나님. 우리 소진우 목사님도 애 많이 쓰셨어요. 한번 박수로 격려합시다. 굉장히 훌륭한 분이에요. 근데 마음속으로 참 훌륭한 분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왜? 그 사명을 감당해 왔으니까. 우리 정인환 목사님도 바른 정론의 신문입니다. 박수 한번 합시다. 지금 저는 기독교 방송 안 봅니다. 왜 안 보느냐? 그게 메시지입니까? 나라가 다 망하는데 입 쳐닫고 있다니까. 이 쓰레기 같은 것들. 역겨워서 안 보는 거예요. 역겨워서.
그리고 하나님 상 주신 자 소진희 목사님 상 이제 많이 받으셨겠지만 또 받으실 거예요. 내가 한 것보다도 1000배 10,000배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창세기 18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을 향해서 너로 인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아야 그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사라에게는 창세기 17장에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여성분들 잘 들으세요. 너로 인하여 열왕이 일어난다 그랬어요. 죄는요, 좋은 일을 하면 상품의 값이 있듯이 죄를 지으면은 죄의 값은 혹독합니다. 죄를 멀리해야 돼요. 미혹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과 동행해야 될 것들이 역주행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하고 동행하고 거기에 엎드려 조아리고 뭐하는 것들이에요? 싹 지옥 갈 것들입니다. 교회가 크다고 교회가 아니에요. 수백만 명이 모여도 하나님 볼 때 쓰레기면 쓰레기장에 넣는 거예요. 노아홍수 때 봤잖아요. 소돔성 봤잖아요. 오늘도 본문 잘 잡으셨어요. 제가 격려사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1장 35절 39절 읽으면서 30절부터 읽으면은 너희는 들어가지 못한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들어가고 철없는 아이들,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는 애들 들어간다. 나머지는 못 들어간다. 지금 한국교회 1000만 명이 성도라 그러지만요, 100만 들어갈지 50만 들어갈지 아무도 몰라요. 얘기했잖아요. 믿는다 그러면서 안 믿는 거예요. 믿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저도 원래 여든입니다. 하나님, 나 시신을 남기지 말고 엘리야처럼 에녹처럼 그냥 데려가세요. 그게 어렵겠지만은 내 본수를 봐서 어렵겠지만 그래도 내 마음의 소원이에요. 하나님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와 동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옥 가는 거예요. 하나님 속지 않습니다.
알곡이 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이제 죄를 멀리하시고, 한국교회 지금 회개해야 됩니다. 한국교회 지금 교회 아니에요. 계시록의 2장 3장에 보면요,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는 유대인들이 하나 그건 사탄의 회라는 거예요. 하나님 볼 때는 지금 한국교회가 사탄의 회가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계시록 3장에 보면은 사데교회를 향해서는 살았다는 이름이 있으나 죽은 자라고 했어요. 시체에 시체, 입 쳐닫고 다 멸망으로 가는데 박수치고 앉아있다니까? 그래서 에스겔서 9장 성경 좀 읽어보세요. 에스겔서 9장에 보면은 그런 시대를 만나서 애통하는 자 이들에게 인을 쳐라. 천사들 인을 쳐라. 인 다 칠 때까지 놔둬라. 인 다 치고 나면은 늙은이로부터 여자로 아이로까지 전부 다 죽이라. 그래서 성전에 시체가 가득하다 그랬어요. 성전에부터 심판이 시작됩니다. 공산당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입니다. 입으로는 사람이 죽이십니다 그래요. 그래서 사람을 죽이는 것들이, 동족을 죽이는 것들이 공산당들입니다. 그 인간 아닙니다. 6.25 때 보세요. 500만 명이 동원돼가지고 전쟁 벌여서 지금 그랬는데 우리가 연합군 해가지고 이겼어요. 한미동맹 해가지고. 그때 졌으면 끝난 거예요. 낙동강 쪽 조금만 남았는데 그때 워커 장군하고 8사단장 이강서 장군하고 지켜냈어요. 그 사이에 맥아더 장군 인천 상륙작전을 한 겁니다. 월남이 망할 때 처형 1순위가 성직자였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공산화되면 처형 1순위입니다. 사유재산 빼앗깁니다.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어떤 사람이 나쁘고 뭐 그게 아니에요. 한국교회가 우상숭배하니까 WCC, WEA, NCCK, 로잔, 카톨릭, 성공회 이것들 전부 다 우상숭배자들입니다. 나라 다 망쳐먹은 놈들입니다. 후대는 짐승도요, 제 집은 헐지 않습니다. 짐승도 제 새끼를 지키는 거예요. 후대를 지키는 거예요. 이 인간들은 짐승만도 못하는 거예요. 오늘 한국교회가 깨어 일어나서 세상에 빛이 되고 인류 평화에 이바지하고 세계 선교에 이바지하기를 모든 중직자들, 오늘 여기 모인 사람들이 엘리야처럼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시대와 민족을 살리는 진짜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가짜가 되지 말고. 할렐루야.